자, 2020년 지방직 공무원 7급 시험 마지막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시간, 그러니까 좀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목소리가 굉장히 가라앉아 있었죠. 오늘은 컨디션이 굉장히 좋네요. 자, 그래서 16번부터 이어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죠. 자, XY 평면에요. 반지름이 R인, 2R인 두 개의 원형 도선 고리가 있고 이에 각각 EI, I의 전류가 흐르고 있대요. 또한 Y축 방향으로 균일한 자기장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자기장에 의해 반지름 R인 원형 도선 고리가 받는 돌림힘의 크기가 타우면은 반지름 2R인 원형 도선 고리가 받는 돌림힘의 크기는 얼마인가요? 라고 물어봤는데, 자, 이 문제의 출제 의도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문제의 출제 의도는 첫 번째는 자기 모멘트입니다. 자기 모멘트고요. 두 번째는 자기 모멘트가 받는 힘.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물어봤어요. 같은 말 아닙니까? 아니요, 엄밀히 달라요. 초점이 다릅니다. 모멘트라는 건요, 어떠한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 지불되어야 할 비용을 대변해 주는 거죠. 대표적으로 관성 모멘트가 있습니다. 그런 거예요. 관성 모멘트를 계산하는 문제랑 토크를 계산하는 문제는 엄밀히 다르죠. 근데 자기 모멘트식은 우리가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바로 뮤라고 쓰고 전류 곱하기 고리의 총 면적입니다. 고리의 총 면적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 모멘트가 받는 돌림힘은, 돌림힘 타우는, 토크는 바로 자기 모멘트 크로스 자기장의 세기가 됩니다. 이 두 가지 공식 외우고 계시죠? 아니 강사님, 위에 건 내적인데 아래 거는 벡터 연산인데 왜 내적 결과값은 스칼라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뮤가 들어옵니까? 아, 왜 그러냐면요. 이 A에 우리가 뭘 부여해 줄 수 있어? 면벡터를 부여해 줄 수가 있지. 이 면벡터의 방향을 이 뮤가 가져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자체 계산은 이 뮤 자체 계산은 스칼라 파트로 나오지만 여기 벡터적 성질을 부여해 줄 수 있는 겁니다. 면벡터라는 개념을 도입해서 그래서 다음에 계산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동일한 자기장 영역에 있으니까 뭐가 통제되어 있는 거야? 얘가 통제되어 있는 거지? 그러면은 타우와 이 돌림힘 토크와 자기 모멘트는 비례하게 되죠. 그쵸? 근데 이 자기 모멘트를 살펴보니까 뭐 곱하기 뭐야? 전류 곱하기 면적이다. 근데 전류의 비는 2대 1이죠. 전류의 비는 지금 첫 번째 고리와 두 번째 고리가 2대 1이고 넓이 비는 1대 4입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토크의 비는 1대 2가 되겠군요. 됐죠? 그래서 답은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풀어주는 문제인데요. 이것도 최근 몇 년간 본 적이 없어요. <laughs> 네, 일반 물리에서도 좀 고급진 그런 단원인데, 최근 몇 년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카이브에 추가하시고 내년에 또 나올 수도 있으니까 내년에 시험을 보셔야 되는 분들은 화이팅! 오답 노트에 넣어주시고, 2020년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2020년 지방직 7급과 국가직 7급을 기점으로 공무원 시험의 메타가 조금 흐름이 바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17번입니다. 제가 17번 나오고 스피드 강의 때 땅을 치면서 후회했죠? 이거 이론 시간에 연습 문제 좀 넣을 걸 하고 오열을 했는데. 자, 그림과 같이 반지름 A와 B인 두 개의 두 껍질 사이에 전하 Q가 균일한 밀도다. 이게 가장 중요한 힌트입니다. 문제를 풀기 위한 가장 중요한 힌트고요. 자, 그래서 구의 중심으로부터 거리 R 위치에 전기장의 세기는, 이 문제는요, 외워서 푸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문제의 출제 의도를 가우스 법칙 써서 직접 유도해라 라고 느꼈어요. 도저히 이거는 이 모든 케이스를 뭐 원통형 축전기, 뭐 평행판 축전기, 원통형 축전기, 뭐 구형 축전기, 속이 찬 구형 축전기, 또 이 내부에 전하가 하나 있는 축전기, 저 이런 거 몽땅 외우라고 이제 못하겠어요. 여러분께 이걸 외우라고 옛날에 했는데 제 17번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이건 외워서 풀 게 아니다. 이건 직접 여러분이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위쪽 링크 가시면 있어요. 제가 이거를 그 위쪽 링크 이론 강의 시간에 예제를 많이 풀어드렸는데 이걸 넣을까 말까 엄청 고민하다가 결국 뺐거든요. 근데 이게 기어이 나와버린 거야. 이런 젠장. 자, 그럼 같이 한번 풀어보는데 먼저 모델링을 해야겠죠. 모델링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반지름은 A고요. 이 반지름은 B고요. 반지름 R은 뭐 이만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전하량 Q가 있는데 얘는 지금 원통이 아니라 그 구예요, 구. 제가 지금 평면도로 그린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반지름 R을 이렇게 쭉 잘라볼게요. 쭉 잘라볼게요. 그러면은 이 반지름 B부터 R까지 이 면적의 전하량은, 이 전하량을 Q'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는 무조건 Q보다 작지? 그치? 그리고 이 빨간색 구체의 면적은, 빨간색 구체의 크기는 몇이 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빼기 3분의 4 파이 B 세제곱이지? 얘는 항상 뭐보다 작아야 돼? 3분의 파이 A 세제곱 빼기 3분의 4 파이 B 세제곱보다 작아야지? 그치? 항상 작아야죠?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균일하다는 조건이기 때문에 이 빨간색 영역 안에 있는 전하 밀도의 비율이나 전체 부피 안에 들어있는 전하 밀도나 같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이걸 빨간색으로 쓰자.
이 두 가지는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 수 있냐면은 Q prime, 빨간색 영역 내에 있는 전하량 나누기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빼기 3분의 4 파이 R 파이 B 세제곱이지. 얘는 항상 전체 전하량을 3분의 4 파이 B 세제곱 빼기 3분의 4 파이 R 제곱으로, 세제곱으로 나눈 비율과 같습니다. 왜? 전하 밀도가 균일하니까. 이러한 조건까지 파악을 하시고, 이 균일하다는 한마디가 이 어마어마한 식을 주는 거고, 이 어마어마한 식이 바로 정답에 이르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가우스 법칙을 쓸 건데요. 가우스 법칙은 어디서 어디까지 쓸 거냐면요. R까지 쓸 겁니다. 어디까지? R까지요. 반지름 R 영역까지 우리가 쓰도록 할게요. 자, 그럼 가우스 법칙은 뭐예요? 전체 면적을 통과하는 전기장의 개수, 전기장 다발은 뭐에 비례한다? 부피 내의 R자 전하에 비례한다. R까지 했으니까 이건 prime이 되겠지? 근데 지금 얘는 구체니까 어떻게 돼? 구체니까 전기장의 방향이랑 이 미소 면적의 방향이 똑같지? 그러니까 4파이 R 제곱 곱하기 2 이렇게 나오지? 그치? 됐죠? 그러면은 이 전기장은 어떻게 되는 거야? 전기장은 4파이 엡실론 제로의 R 제곱분의 1에 곱하기 Q prime이지? 그치? Q prime이지? 그럼 이 Q prime을 뭘로 써줄 수 있어? 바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곱하기 밀도, 빨간색 밀도지. 아직은 빨간색 밀도예요. 밀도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밀도 곱하기 부피. 그럼 전하량으로 환원이 되지. 그래서 3분의 4 파이 R 파이 R의 세제곱 빼기 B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전기장이지. 자, 됐죠? 근데 여기서 이 밀도는 뭐랑 똑같아? 이 하얀색 밀도랑 똑같지? 그렇기 때문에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1 쓰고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쓰고 얘를 전체 밀도로 환원해 줄 수 있는 거지. 전체 밀도로 환원해 주면은 Q over 3분의 4 A 3분의 4 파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분의 4파이, 3분의 4파이 날라가면서 R제곱 어디 갔니? R제곱 하나 있죠. R제곱. 그래서 정답은 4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R제곱분의 Q, 거기서 얘 약분돼 얘 약분돼서 A 세제곱 B 세제곱분의 R 세제곱분의 B 세제곱. 답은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4번, 아 2번이구나. 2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고요. 4번이구나. 세제곱이죠. 세제곱이니까 답은 4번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오래 걸리지 않아요. 개념만 알고 있고 몇 번만 해보면 금방 하거든. 그래서 제가 여기 임용고시 보는 애들한테는 너들 이거 손에 익숙해질 때까지 하고 어떠한 축전기 문제 나오는 걸 할 수 있어야 되라고 가르쳤는데 공무원 시험 보는 분들이 그렇게 강조 안 드렸어요. 그런데 좀 전략을 바꿔야겠습니다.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예제 좀 추가를 해가지고 이 가운데 뭐 Q도 한 개 더 놔보고 마이너스 Q도 한 개 더 놔보고 뭐 그런 예제들 많이 좀 가져와서 문제를 풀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이 외에 다른 축전기 문제 풀고 싶으시면은 뭐 여러분 문제 풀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위쪽 링크 아까 달아드린 데 가시면은 더 많은 시험 문제 풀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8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끝에 벽에 고정된 용수철이 수평면 위에 있대요. 질량이 2kg인 물체를 용수철에 매달아서 평형 위치로부터 수평 0.2m를 잡아당긴 후 10분의 파이초 주기로 단순 조화 운동을 한답니다. 자, 그럼 주기는 어떻게 돼요? 단순 조화 운동이니까 2파이 루트 m over k 써주면 되겠죠? 근데 얘가 몇이래? 10분의 파이라고 나와 있네요. 10분의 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그냥 계산해주면 되겠지? 양변 약분해주고 파이 날려주고 그리고 20 루트 2 over k는 1이 나와야 되고, 그쵸? 양변 제곱해주면은 400k분의 2는 1이 됩니다. 그러면은 k는 800이 되지? 그래서 기역은 잘못된 진술이 되고요. 니은 물체의 각진동수는 20라디안이다. 자, t는 오메가분의 2파이잖아. 그치? 그럼 오메가가 몇이야? 오메가 각진동수지? 그럼 이 식으로부터 우리가 계산할 수 있는 건 오메가는 t분의 2파이니까 t분의 2파이니까 10분의 파이분의 2파이 이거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20 나오죠? 이 니은은 맞는 진술. 자, 디귿 물체의 최대 에너지는 16줄이에요 라고 했는데 2분의 1 kx제곱 써주면 되지? 운동에너지, 최대 운동에너지는 최대 포텐셜 에너지랑 똑같으니까. 그래서 kx제곱은 2분의 1 곱하기 800 곱하기 x는 몇이에요? 0.2의 제곱이지? 0.2의 제곱 해주시면은 400 곱하기 0.04니까 얘는 16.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디귿 같은 경우에는 뭐 물어본 거야? 디귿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해 물어봤죠? 그리고 기역 니은은 조화운동, 단순 조화운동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이건 제가 용수철은 항상 세 가지 케이스로 나온다고 하는 것 중에 그 한 가지 케이스였죠. 그 두 가지 케이스를 세 가지 중에 두 가지 케이스를 묶어서 나온 고급 문제였습니다. 상당히 좋은 문제였어요.
자, 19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난 해설 강의의 흔적이 답이 4번이라고 강의 어필해주고 있네요. 자, 그림과 같이 굴절률이 1.5인 매질의 굴절률 알지 못하는 매질 A로 편광되지 않은 빛을 60도로 입사시키자 편광된 입사면에 수직으로 편광되었다. 자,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 자, 이 편광되는 각을 뭐라고 불러? 영어로 브루스터 각이라고 부른댔죠? 네, 브루스터 각입니다. 브루스터 각은 브루스터 각으로 입사가 되면은 브루스터 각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브루스터 각 입사되면은 반사된 파가 모두 편광이 돼요. 브루스터 각으로 입사된 빛은 모두 편광이 발생해. 이거 제 이론 위에 제 거 이론 강의 링크 가서 보세요. 모두 편광이 일어나고요. 그리고 특징으로는 이 굴절파와 반사파 사이의 각도가 90도가 되는 매직이 벌어집니다. 그럼 이 법선을 쭉 내리면 우리가 이 사이의 굴절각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굴절각을 바로 2분의 파이 빼기 입사각 60도라고 쓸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은 스넬의 법칙을 이용해서 굴절률을 결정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계산해보죠. 자, 1.5 굴절률 곱하기 사인 60도는 사인 60도는 60도는 미지의 굴절률 곱하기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60도가 되는데 얘는 뭐가 돼? 코사인이 되지? 코사인 60도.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니? 얘는 1.5 곱하기 코사인 60분의 60도분의 사인 60도죠? 그래서 얘는 1.5 곱하기 탄젠트 60도예요. 탄젠트 60도니까 1.5 곱하기 루트 3이죠. 그래서 답은 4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커닝 페이퍼가 있었네. 답은 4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건 브루스터각을 물어봤는데 전 전혀 예상 못했어요. 이게 나올지. 끔찍하죠? 그래서 얘도 아카이브에 추가하고 다음 해설 강의로부터는 이거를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방직이 진짜 어렵게 나왔어요. 자, 20번 봅시다. 자, 이거는 톰슨 실험, 러더퍼드 실험, 그리고 그 밀리컨 실험 세 가지는 머릿속에 넣어야 된다고 했죠? 자, 대전된 두 평판 사이에 균일한 자기장이 걸려 있고요. 전기장을 걸었대요. 왼쪽에서 5m, 5 곱하기 10의 5승 미터 per sec의 속도 전자가 지나가는데 속력 변화가 없었대. 그 얘기는 즉 알짜 힘이 0이었다. 즉 전기장과 자기장이 비겼다. 그래서 로렌츠 힘과 쿨롱 힘이 비겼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속도는 어떻게 돼? 전하량이 약분되지? 전자의 전하량이 약분되고 얘는 B분의 2가 되니까 지금 전기장은 얼마라고 나와 있나요? 전기장은 아직 알 수 없네요. 전기장은 알 수 없고요. 미지수고 자기장은 0.4테슬라로 나와 있고 속력은 5 곱하기 10의 5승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전기장은요, 4, 5, 20에서 2 곱하기 10의 5승이 되겠네요. 그래서 기역은 맞는 진술입니다. 니은, 평판 사이에 존재하는 전기장의 방향은 판의 수직이며 윗판에서 아래판 이동한다. 자, 이거는 전기장이 얘 맨 처음에 로렌츠 힘부터 결정해주죠. 오른손 법칙으로. 입자의 진행 방향은 내 손가락의 방향, 그리고 자기장의 방향은 화면에서 나오는 방향이니까 일반 입자라면은 로렌츠 힘을 아래로 받아야겠지만 전자니까 뒤집어서 로렌츠 힘을 위쪽으로 받는다. 얘가 로렌츠 힘이다. 그럼 전기장은 어떻게, 전기장은 아래쪽 방향으로 작용해줘야겠죠? 그러면은 전자가 끌려가려면 아래쪽이 플러스고 위쪽이 마이너스가 되면 되겠죠. 그러겠죠? 그래서 평판 사이에 존재하는 전기장은 평면의 수직이고 위판에서 아래판 이동 아니죠. 아래판에서 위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니은은 잘못된 진술이 되겠군요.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미안합니다. 지면에 들어가는 방향이구나. 젠장. 지면에 들어가는 방향이네요. 자, 다시 풀어드릴게요. 미안합니다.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그래. 좋은 날이 없어, 컨디션이. 자, 입자가 자기장 내로 들어오지? 그럼 진행 방향을 내 손가락으로 맞추고, 자기장이 아래로 들어가는 방향이니까 엄지손가락 피면은 원래 입자라면은 위쪽으로 힘을 받겠지만 전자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로렌츠 힘을 받지? 그쵸? 그러면 이 위쪽으로 전기장이 작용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전자를 잡아당기려면 얘는 마이너스가, 아니, 플러스가 돼야 되지? 여기 마이너스가 돼야 되고. 그래서 평판 사이에 존재하는 전기장 방향은 판의 수직이며, 수직 맞고요. 윗판에서 아래판으로 이동한다. 예, 맞습니다. 전기장은 항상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이동하지요. 디귿, 전자에 가해진 자기장은 방향의 판의 수직이면 아래판에서 윗방향으로 작용한다. 잘못 진술했죠? 그래서 답은 2번 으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리마스터 버전 2020년 지방직 7급 물리학 개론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문제가 어려웠습니다. 서울시에 버금가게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점수 안 나오셨다고 처음 시험 보시는 분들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요. 적어도 한 1년 정도 더 열심히 해보는 걸로 그렇게 방향을 잡아봅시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 저는 이제 밀린 해설 강의들을 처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